진짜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거실부터 복도까지 사람 싹 재우면은 한 48명까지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구독자 여러분들, 집프로TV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요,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예요. 마전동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소문은 다들 알고 계신가요?
알고 있죠. 소문이 막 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나고 있죠. 그리고 분양가가 3천만 원이나 내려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희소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분양가가 3억 초반부터 시작되고 있고 입주금액 굉장히 중요한데 2천만 원.
2천만 원.
네, 단돈 2천만 원으로 분양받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숲view, 도심에서 숲view를 바라볼 수 있고 숲에 둘러싸여 있는 이번 현장은 총 1개 동에 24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 퀄리티 구조고 겹주차 전혀 없이 100% 온전하게 나오고 있으니까 주차 칸도 굉장히 넉넉해요. 그래서 주차가 서투신 분들, 차량이 크신 분들도 주차하기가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 이번 현장 이렇게 장점이 많은데 전실부터 함께 같이 살펴보실게요. 전실 공간 먼저 함께 살펴볼게요. 전실 뒤편으로 이렇게 신발 수납 공간 키 큰 장으로 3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허리 시공, 그리고 밑으로는 띄움 시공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는데요. 오른쪽 편으로 일괄소등 버튼 준비 잘 되어 있고 3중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도 쓰고 있네요. 전실에서 들어와서 왼쪽 편이 바로 저희 집 순서상 3번 방이니까 저희 3번 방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사이즈가 3058에 3057 나와요.
양쪽으로 열자가 넘어갑니다.
굉장히 큰 정사각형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각 방은 전체 신형 강마루 시공, 그리고 노턱 시공까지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3번 방에서 나와가지고 저희 쭉 보면은 여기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11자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 그리고 상판, 식탁 자리 잘 놔져 있고 위로 보시면 투톤으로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컬러를 다르게 배치를 하고 있어서 좀 포인트가 되지 않나 싶어요. 근데 하부장 밑으로 톤이 같은 이런 옵션도 들어가 있어요.
거기 식색인가요?
네, 잘 안 보면은 모를 만한 이렇게 카멜레온 같은 자식 하는 식세기가 잘 숨어져 있고요. 가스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가스레인지, 전기레인지 선택의 폭이 있다 라고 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방 앞쪽 공간을 보시게 되면요, 다용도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 여기 욕실이 아니었네요.
욕실이 아니에요. 이렇게 큼지막한 다용도 공간에 수전 놔져 있고요. 층고 충분하고 탄성 코팅 쓰고 있으니까 결로랑 곰팡이에도 몹시 몹시 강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와, 여기가 복도예요. 쭉!
야, 이게 일반적인 집 복도의 한 2.5배 되거든요.
길이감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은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넓죠?
아, 엄청납니다. 사실 지금 이 옆면에다가 쭉 장을 딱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진열장 같은 거나 전시장 같은 거 약간 뽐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뽐내기 좋아하는 사람 그런 거 많죠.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순서상 2번 방 말씀을 드릴게요. 2번 방 사이즈도 3057에 2950이 나옵니다.
오.
아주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는데 뒤편 공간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 쓰실 수 있도록 시스템장 놔져 있으니까 이쪽 공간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에 창도 놔져 있으니까 창으로 환기 걱정도 없이 곰팡이 걱정 없이 꿉꿉함 걱정 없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2번 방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이 돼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좋다.
아, 에어컨 달려 있으니까 여기 뭐 침실로 쓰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네요.
아, 그럼요. 전혀 손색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화장실은 비데 시공이 또 되어 있어요. 비데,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샤워 파티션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선반 많고 수납 공간 넉넉하고 거울도 이렇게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바닥으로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 벽으로는 물때가 잘 끼지 않는 타일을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장실 나와서 계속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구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안방이 쏙 숨어있는 구조에 복도식으로 이렇게 널찍하니까 답답함도 없고 전실에서 들어와서 바라보이는 view 풍경이 저희 숲view잖아요.
시원시원합니다.
시원시원하죠. 그리고 좁은 복도면은 조금 갑갑함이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나 길고 폭 넓게 그리고 숲view를 바라보고 있는 복도가 있으니까 그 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거실부터 복도까지 사람 싹 재우면은 한 48명까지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48명 놀러와서 한번 저희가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방 공간으로 와봤는데요. 안방 공간의 사이즈는 3663에 2654 나오고 있어요.
아, 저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한 3300 이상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아, 그럼요. 붙박이 장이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짠!
한번 싹 열어봐 주실래요?
이런 게 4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깊숙하게 나와 있네. 아,
와, 붙박이장이 장점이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수납도 너무 좋고 먼지 걱정 없고 남들 눈 시선 신경 안 써도 되고 이런 게 또 좋다. 시스템장이랑 드레스룸에 이렇게 장단점이 있지만 그런 걸 한번 말씀드렸고, 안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까 다용도 세탁 공간을 세탁실로 안 쓰시고 이 공간을 쓰셔도 된다 할 정도로 굉장히 넓고 보일러 준비되어 있고요. 창도 이렇게 숲view를 바라보게 이렇게 큼지막한 창 나져 있으니까 이 공간도 활용도가 기가 막히겠다. 저희는 이쪽 다 남향입니다.
뭐 햇빛이 엄청 잘 들어요.
거실. 네, 거실과 안방 이쪽은 바라보고 있는 데가 남향이기 때문에 이불을 말리셔도 된다. 여기 뒤편으로는 또 파우더 룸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붙박이장 뒤편으로 파우더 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별도로 파우더 룸을 설치 안 하시고 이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거울 또한 짠! 이렇게 센스 있게 준비가 잘 되어 있다.
좋아요. 사실 이 파우더 룸 공간도 일반적인 집들의 파우더 룸 공간의 한 2배 정도 됩니다.
굉장히 커요.
엄청 커요.
어머, 엄청 커요. 이 공간 아주 크다. 왼쪽으로는 세컨 욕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까지 준비 잘 되어 있으니까 샤워를 하시기에도 무방한 사이즈 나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대형 거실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거실로 나와봤는데요. 아트홀과 소파홀의 거리는 3,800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우, 말씀드리는데 등이 너무 따사롭네.
야, 남향이 달라요, 확실히.
뒤에가 남향이고, 이렇게 뻥 뚫리고 막힐 일 없고 산view, mountain view에 탁 내려오는 이 햇살, 그리고 창문 열어놓으면 산들 바람 얼마나 좋습니까?
풀내음, 꽃향기, 나무 바람에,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죠. 그리고 위로는 이렇게 등이 너무 따사로울까봐 준비된 시스템 에어컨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나 널찍하고 입주 금액도 정말 단돈 2천만 원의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완벽했던 우리 집. 저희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집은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오셔서 눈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합니다. 오셔서 눈으로 직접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위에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보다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저 집프로는 또 좋은 영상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을 찾아뵙겠습니다.